아니, 이것도 잘 나가.
결 보면 나가는 게 아니야. 결 보면 나가는 게. 모서리 찍어야 돼, 모서리. 아, 가운데는 안 나가. 모서리.
다음에 능이 한 송이 더 넣어주신대요.
모서리 때려야 돼.
성아 안녕. 범이 안녕. 잘가. 또 보자.
오, 오, 오!
모서리. 모서리.
아,
제가 굵은 데가 있어, 굵은 데.
에.
10개는 쪼개고 가야지 그래.
거기를 때려야 돼, 하나.
아이고.
에. 야! 자전거 타는 사람들. 오! 안녕하세요, 자캠입니다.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도 열심히 자전거를 탈 계획으로 첫 주. 안녕하세요. 라이딩을 나왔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안전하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또 들어갑시다.
힘 빼면 안 돼, 여기서 다. 오, 미끄럽습니다, 낙엽. 아이고, 다들 잘들 올라가시네. 춥긴 한가 봐요. 명암 저수지가 다 얼었어요. 여기는 겉대산 싱글을 거꾸로 올라갈 예정이 있습니다. 아, 벌써부터 힘드네요.
벌써부터? 나 아까부터 힘들었는데? 나는 아까부터 작년부터 힘들었는데.
아, 역시 입산권은 틀리네요. 안녕, 잘가. 우리 다른 데로 가죠.
오늘 라이딩 끝!
끝.
도전! 이 정도야 뭐.
여기도 한번 다 바꿨어.
아, 길이나 있네. 아, 이곳은 겉대산 활공장 밑에 봉화가 있는, 봉수대가 있는 주차장입니다. 숨을 좀 돌리고 다시 활공장을 향해 올라가겠습니다. 야, 저기가 고비예요. 웅덩이 있는 곳. 약간의 개인적인 트릭이 좀 필요한데. <laughs> 아, 뭐야. 여기서는 일단 바퀴를 좀 눌러주고요.
네. 아, 약간 비하라니까. 그러지 싶어.
아,
사람 먼저 가면 안 돼.
그죠? 형님 어디 뭐 좋은 데 있으면 같이 가요.
같이 가야 돼, 먼저 가.
뭐 혼자만 가시려고 그래요?
그럼.
안 알려줘요.
에?
안 알려줘.
제 첫 라이딩이니까 좀 조심해서 갈게요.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천천히 제 페이스대로 천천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빨라도 안 되고요. 너무 느려도 안 되고 제가 조절할 수 있는 페이스로 올라가야 해요.
아, 이 세상에서 최고 맛있는 물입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아, 물이 달아요. 와, 아,
끝! 더 있어? 더 할 얘기 있으면 하고.
회원 여러분, 임인년 호랑이 해 새해가 밝았습니다. 자캠도 일도 열심히 할 거고요. 자전거도 열심히 탈 거고, 또 캠핑 생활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원님들도 사업도 번창하시고 건강하시고 아주 활기찬 호랑이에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자, 올해도 출발!
이건 뭐예요?
왜요? 와, 와, 자, 어우, 낙엽 싫어. 아, 어크, 사람도 있네.
안녕하십니까.
우와, 낙엽 속엔 뭐가 있을지 몰라요. 그래서 조심해서 가야 돼요. 직진! Let's go! 우와! 저 산을 능선을 타고 지금 신나게 내려왔습니다. 오늘의 점심, 맛있는 또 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식당을 향해서 열심히 저렇게 날개짓 하는 걸 먹습니다. 오늘 <laughs> 식당입니다. 안녕하세요.
선택을 잘해야 돼요. 잘못 내려오면 가시덤불.
아니, 소나무 멋진 데 있잖아.
예, 거기서 앞쪽으로.
거기 앞쪽으로?
예. 그래 뭐 여기 지금 잠깐이잖아요. 근데 형님은 뺑 돌아오신 거고.
아니, 근데 여기 못 내려올 텐데 거기 저게 지라 다.
아우, 여기 갈 때 못 돼요.
낭 떨어진대.
예. 근데 빨리 내려오더라고, 굴러갖고.
아니, 지금 약 치는 거야 지금.
<laughs>
야, 약을 지대로 치는데. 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뭘 새해부터 밥으로 만들고. 야.
아, 저희가 오, 특별히 저희만 먹을 수 있는 별채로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왜 기침하세요? 반찬이 아주 맛깔스럽게 나왔습니다. 예, 토종 닭볶음탕입니다.
누가 와?
예.
누구?
사이에 붙은 걸 쪼개달라고 그랬는데, 예, 그걸 못 쪼갰어.
아, 이거.
자, 도끼날 올지 모르니까 잠깐만요.
어머 수고. 어머 수고.
근데 도끼자루가 도끼하고 일치하지가 않아.
에이. 아, 이거 여기 때리면 이거 나가는 게.
자.
빠질 것 같아.
도끼자루 부러뜨리면 안 되고.
거기 때리면 나간다고.
발등 많아지고.
이야.
쪼개지는 게 아니고
<laughs>
붙은 거 떨어졌네. 쪼개.
몰라, 어디 냉장고에도. 그래, 너 삼치 낚시 갔다고 하더라고. 일단 서훈이야. 서훈하고 낚시 또 언제 가? 언제 갈 건데 또. 물물 교환하자. 쭈꾸미도 괜찮아. <laughs> 올해 첫 라이딩 마무리하는 어필. 우리 회장님이 통과를 해야.
뭘 마무리해.